네, 오늘은 푸딩 액괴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섞을 통과 물, 그리고 아이클레이, 그리고 섞을 것, 그리고 딱풀입니다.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아이클레이를 넣어줍니다. 아이클레이 투척! 아이클레이 투척 하고 이걸 녹여줍니다. 네, 이렇게 다 녹여주고 왔는데 좀 덩어리도 있지만 다 녹였습니다. 어쨌든 녹였으면 여기다가 딱풀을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녹이고 딱풀을 넣었습니다. 딱풀을 넣었는데 제가 딱풀이 별로 없고 아이클레이 양이 많아서 여기다가 액체 괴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액체 괴물입니다. 저는 판타스틱 괴물로 하겠습니다. 이게 단점이 잘 안 나옵니다. 네. 제가 어이구, 죄송합니다. 사건 현장에 나섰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다 처리했습니다. 들으시면 안 닦았습니다. 귀찮아서 나중에 닦으려고 하는데, 이 액체 괴물 있잖아요. 액체 괴물. 이걸 제 동생한테 빌렸거든요. 빌렸는데 동생이 빌리는 대신에 강아지 발을 보여준대요.
네, 우리 집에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보여야 네, 강아지 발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발 안녕.
얼굴도. 안녕.
안녕.
안녕. 아, 하지마. 나 얼굴 찍지 마.
네, 이렇게 했습니다.
내 얼굴 찍었니?
빨리 들어. 네, 이렇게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액괴를 잘 섞어줍니다.
네.
엄청 물 같죠? 이거 물 아니에요. 액괴예요. 엄청 물 같으실 텐데 이거 액괴입니다. 액괴가 잘 안 섞였어.
되나요, 언니 봐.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액괴를 잘 섞어서. 하지 말라고 그만해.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많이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섞었는데요.
됐잖아요. 색깔도 변하고, 그만해. 색깔도 변하고, 이렇게 거의 완성되는 단계인데 여기다가 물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들어. 네, 이거 물풀.
네, 착풀, 착풀.
여기 착 붙는 착풀입니다.
여기 착풀 보이시죠?
아이고, 정지. 네, 이 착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투하.
네. 조금씩 넣어가면서 양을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물풀기만 뭉치잖아요. 그런 거는 이걸 섞어가면서 물풀기만 안 뭉치게 잘 해주셔야 돼요. 물풀 소개 안 했었는데 처음에 갑작스럽게 실패를 했는데 물풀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풀을 넣게 되었는데 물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자, 이걸 찍지 마.
이어서 하는 거야.
네, 이렇게 다 했는데 제가 소다가 없어가지고 원래 여기다 소다를 넣으면 잘 되거든요. 근데 제가 소다가 없어가지고 소다 있는 분들은 이 상태 물풀 조금만 넣어서 물풀 조금만 넣어서 아, 그만해. 이렇게 하고 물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런 밑바닥.
네네. 제 동생이 좀 뭔가 장애인 같죠? 원래 장애인이었습니다.
아이씨.
뻥이고요. 장애 없고요. 보시다시피 장애 없고요.
아, 얼굴 찍지 말라고.
보시다시피 장애 없고요.
내가 찍어.
다리 다 있고요. 팔도 다 있고요. 강아지도 있고요. 이빨 있고요.
아, 진짜 씨발.
네, 이걸 욕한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얘가 한 겁니다. 얘. 얘가 한 겁니다.
이 엄마가 씨발.
이놈.
죽고 싶어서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제 동생.
이거
네, 이렇게 섞으니까 뭐하는 거야? 동생이 액체 괴물을.
뚱땡이. 우리 언니 진짜 뚱뚱하죠? 우리 언니 원래 <laughs> 몇 킬로인지.
네.
너무 기다려.